KB국민은행 2008 내셔널리그 시상식에 참석해 주신 선수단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바쁘신 가운데에도 소중한 시간을 내줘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참석하지 못하셨지만 지난 20일 연맹총회를 통해 추대 선임되신 송재병 신임 회장님을 대신하여 제가 인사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새롭게 선임되신 송재병 회장께서는 제가 지난 4개월 동안 회장 직무대행을 맡아온 것에 대해 올 연말까지 대행체제로 운영해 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화합을 위한 신임 회장님의 배려 속에 올 연말까지 내셔널리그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을 드립니다. 먼저 올 한 해 내셔널리그를 위해 수고해 주신 모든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 및 구단 관계자 여러분께 한 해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2008 내셔널리그 한 해를 뒤돌아보면 풍성한 기록으로 가득 찬 한 해였습니다. 울산 현대 미포조선의 무패 기록 행진과 수원시청의 연승 행진, 울산 김영우 선수의 한 경기 7골 최다 득점 기록과 함께 고향 국민은행은 프로팀들과 견주어 결코 뒤지지 않는 경기력으로 FA컵 4강에 오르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많은 선수들의 K리그 진출은 내셔널리그의 위상을 한 단계 올리는 좋은 계기였다고 생각합니다. 2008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시점에서 내셔널리그가 사고 없이 무사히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게끔 격려해 주시는 대한축구협회 정몽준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각 구단 관계자, 언론사 및 방송사 관계, 모든 축구팬, 그리고 KB국민은행 강정원 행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수상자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을 전하며 2009년도에는 내셔널리그와 대한민국 축구 전체에 큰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셔널리그 회장 직무대행 김기복.
2008 올해 내셔널리그는 뜨거운 열기 속에 풍성한 화제를 낳았으며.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페어플레이 선정된 울산현대미포 선수단에는 소정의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 수상하고 있는 김종혁 그리고 두 보험왕에 선정됐습니다. 김유한 선수는 팀에서 든든한 허리를 책임지면서 또 5골까지 그리고 감사의 축하드립니다. 온 지도력으로 대한민국의 축구 병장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2008 내셔널리그 승리자상에 선정된 관왕에 오르게 됐습니다. 뛰어난 공격력을 통해서 언론의 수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오늘 득점상에 이어 2관왕 수상자입니다. 자, 이상 수상을 한 2008 내셔널리그 베스트 최고의 내셔널리그 베스트 11 여러분 다시 한번 커다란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현 골키퍼에게 팀 자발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순호 감독과 유현 골키퍼는 내년에도 다시 한번.
좀 보세요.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상은 제가 받을 상보다는 저랑 같이 고생해준 미포 선수단, 그리고 항상 힘들 때 같이 고생하시는 최순호 감독님, 유진혜 코치님, 여러 코치님들이 받을 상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잘하라는 뜻으로 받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첫 번째 목표는 가서 주전 경쟁에서 살아남는 거고요. 가서 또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 많이 오기 때문에 우선 게임 뛰기 목표고, 두 번째 목표는 제가 잘한다면 더 나은 국가대표나 더 나은 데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전북 현대랑 해보고 싶어요. 순태란 친구가 저랑 대학교 때 친했거든요. 라이벌이라 해야 되나? 저보다는 잘했죠. 그냥 친한 친구기도 하고 경쟁 상대기도 하고, 실업에 있을 때는 실업 선수니까 그렇게 못했지만 프로니까 한번 부딪혀보고 싶어요. 저희 울산 미포 서포트 여러분 항상 힘든데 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저희 같이 회식도 자주 했지만 그런 걸 잊지 못하겠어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만나서 같이 식사 같은 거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